디데이 롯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롯데와 함께하는 특별한 2월의 디데이 올라오신 총 5분의 대표님은 총 5분 발표 그리고 10분 질의응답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저희 누비 솔루션을 도입하는 즉시 잔반은 10% 이상 절감이 되고 과하게 주문되거나 과하게 요리되는 게 2차적으로 절감이 됩니다.
제품 사진과 영상에서 추출해서 자동으로 3D 모델을 생성하고 바로 AR 커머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식을 쓰고 있는데요.
간단히 사진을 찍고 금액, 판매 등록만 누르면 바로 내 자재 직거래 마켓에 등록이 되고,
우리는 실제 농장에서 테스트한 결과 디바이스를 작게 만들어서 대규모 신규 설비라는 진입 장벽을 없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갤러 같은 슈팅 게임, 카트라이더 같은 레이싱 게임도 게임을 집중해서 하고 나면 운동이 저절로 되는 것이죠.
오늘 나오신 업체들이 좋은 문제를 해결하는 팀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러분들의 그 의지로 세상을 좀 더 좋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여정에 저희 롯데 엑셀러레이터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